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동기부여가 될 만한 영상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곳에서 일을 하게 되면 약자의 입장을 헤아릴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실적이 바닥을 치고 있는 부서에 가면 잃을 것이 없으니 나아질 일만 남아있습니다. 일터는 우리의 인격을 키우는 도량입니다. 힘들수록 더 좋은 훈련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문을 여는 열쇠다. 실패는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데 놓치고 있었던 것을 가르쳐준다. 시도하고 실패하고 배우는 일의 반복을 두려워하지 말라. 실패하지 않고는 성공할 수 없다. 풍부한 자원은 안일함을 부릅니다. 안일함이 쌓이면 서서히 퇴화하게 됩니다. 제약은 치열함을 불러옵니다. 치열함이 쌓여 창의력이 발현됩니다. 창의성은 제약을 사랑합니다. 제약은 신중하게 만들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최대한 혁신적이게 만듭니다. 제약이 더 큰 창조를 불러옵니다. 경기할 때 특히 신경을 쓰는 부분이 있다면? 이라는 질문에 대한 엘피지에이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한 스물네 살 골퍼 고진영의 답입니다. 놀라운 삶의 지혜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하고 싶은 샷을 절제하고 해야 하는 샷을 선택하는 지혜, 절제와 신중한 판단, 실행을 위한 집중 등 배울 점이 많습니다. 모두가 걱정에 사로잡혀 있을 때 기회가 있다. 모두가 기뻐 날뛸 때 위협이 찾아온다. 알리바바 마윈 회장의 이야기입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성공을 거둔 인물은 모두 커다란 위기를 겪으면서 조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과감한 도전을 통해 가치 창조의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위기가 혁신을 불러옵니다. 휴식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휴식은 결코 멈춤이 아닙니다. 더 멀리 뛰기 위한 움츠림과 다름없습니다. 휴식을 통해 얻은 활력, 편안함, 건강하고 멋진 신체와 정신을 통해 자신의 목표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성장은 휴식기에 이루어집니다. 잘 쉬는 것이 경쟁력입니다. 고백하자면 저도 대기업 근무 십 년 동안 항상 내가 회장이다는 생각을 하면서 업무에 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삶의 주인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인의식이 나를 키웁니다. 주인의식은 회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갖는 것입니다. 독일 막스 플랑크 교육연구소에서 십오 년간 천 명 대상 나이와 지혜, 연관성을 연구한 결과 지혜로운 사람들 대부분은 고난을 겪고 역경을 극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난한 환경에서 살았거나 남보다 일찍 생활전선에 뛰어들었거나 거칠고 힘든 일을 체험해본 사람들이 큰 걱정 없이 평범하게 산 사람들보다 지혜로웠다고 연구소는 밝히고 있습니다. 목적과 목표가 내 속에 잠재된 무한 잠재력을 깨웁니다. 목적 없이 산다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또한 목적이 있더라도 그것이 낮은 것이라면 역시 위태롭습니다. 목적이 희미하거나 있어도 낮은 것은 죄악에 가까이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장애물을 말 그대로 장애물로 생각해서 회피하는 사람, 반대로 장애물을 나를 훈련시키기 위한 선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생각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장애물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높이 날아오를 힘을 모아주는 도약대로 크게 반겨야 할 대상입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 자원봉사를 하면 이만 오천 달러이던 연봉이 칠만 달러로 올랐을 때와 맞먹는 수준의 행복감 향상을 이끌어낸다. 보통은 형편이 나아지면 베풀 거야 라고 말하지만 베품이 습관이 되면 기적처럼 형편이 좋아집니다. 베품이 치유입니다. 큰 자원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압축된 시간과 예산의 제약 상태에 있을 때 신경세포가 활성화되면서 다른 상태에서는 생각해낼 수 없었던 아이디어와 혁신이 등장합니다. 제약이 창의성을 고취합니다. 제약은 축복일 수 있습니다. 제약의 역설입니다. 업무는 인간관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회사에 친한 사람이 있으면 만족도와 업무 몰입도가 높아집니다. 존중과 배려가 몸에 배인 사람을 우선 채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직원들끼리 관계를 돈독히 하려는 조직이 가장 생산성이 높고 좋은 직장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직장이 더 좋은 직원을 쉽게 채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행복한 사람이 내일도 행복합니다. 행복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을 다음으로 미루지 마세요. 성공을 위해선 지능, 추진력, 끈질김, 교육과 스킬, 감성, 성장 마인드셋, 인맥 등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운입니다. 흔히들 운은 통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확률을 높일 수는 있습니다. 운이 좋아질 방법을 찾아서 열심히 하면 됩니다. 결국 행운도 노력입니다. 연이은 실패는 내 인생의 목표를 다시 생각하게 했을 만큼 힘들었다. 히말라야는 나를 거부한 것 같았고 나는 냉혹함에 진저리를 쳤다. 그러나 실패에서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함과 근성 또한 길렀다. 등반기 초반의 처절한 실패는 나를 힘만 믿는 청년에서 겸손함을 아는 강인한 사나이로 만들었다. 만약 초반에 몇 번 성공했더라면 십사자 완등까지는 이르지 못했을 것이다. 엄홍길의 실패 예찬입니다. 사람은 받은 것으로 생계를 꾸리고 주는 것으로 인생을 꾸린다. 윈스턴 처칠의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타인과 나눌 뭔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눌수록 가치가 커집니다. 대가 없이 베풀 때 순수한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나눔은 전염됩니다. 나눔이 세상을 풍성하게 만듭니다. 인생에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일은 소명과 목적을 찾는 것입니다. 소명과 목적의식이 삶의 나침반과 지도가 되어주고 인생의 탓이 되어줍니다. 소명이 통일성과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불안감을 없애주고 우울함에 빠지지 않게 합니다. 내면의 회복력이 생깁니다. 아직 소명을 찾지 못했다면 만사 제쳐두고 그 일부터 해야 합니다. 나는 같은 상태로 머물기 위해 변화한다. 화가 빌렘 데 코닝의 말입니다. 익숙한 곳에 편안히 머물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급속히 변화하는 세상에서 멈춤은 곧 퇴보를 의미합니다. 변화를 즐기는 것은 이제 생존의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창의력은 그저 이것저것을 연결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뚝 떨어진 발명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창조성은 진공 상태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경험, 만남, 전례가 창조의 씨앗입니다. 아이 같은 호기심을 갖고 더 많이 읽고 역사와 전례, 경험에서 배우면 누구나 창의성이 높아집니다.
혁신과 실패는 뗄 수 없는 동전의 양면 같은 것입니다. 실패를 겪지 않는 혁신적인 성공은 불가능합니다. 혁신적인 성공을 거둔 사람이나 기업들일수록 더 많은 실패를 겪게 됩니다. 작은 실패는 더 많이, 더 빨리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쇠를 시험하려면 붉게 달궈진 화로에 넣고 사람을 시험하려면 칭찬하는 말 속에 넣는다. 가짜 쇠는 불에 들어가면 연기를 따라 흩어지지만 진짜 쇠는 불에 들어가면 단련할수록 정금이 된다. 판토와 신부가 쓴 칠극에 나온 내용입니다. 칭찬 세례를 이겨내고 겸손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오래갑니다. 남에게 도움받을 때는 내가 약하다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도움받는 것을 꺼려합니다. 내가 기꺼이 도움을 받아들일 때 상대는 자신을 좋은 사람으로 여기게 됩니다. 남이 나를 도우려 할 때 기꺼이 도움을 받아들이고 감사함을 표하는 것, 서로에게 좋은 일입니다. 미국인 팔십오 퍼센트는 스트레스가 건강과 가정생활 및 비즈니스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반면 오십일 퍼센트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최고의 업무 성과를 거둔다고 말합니다. 핵심은 스트레스 그 자체가 아니라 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긍정적 결과가 나옵니다. 유발 하라리 교수는 이제 모든 성인은 구십 세까지 평생 학습을 해야 하는 사회가 되었다고 단언합니다. 미래에 필요한 학력은 과거에 배운 것에 의존하는 학력이 아니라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잃지 않고 평생 동안 끝없이 학습하는 힘, 즉 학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하워드 슐츠 회장은 사랑, 인간애, 겸손을 성과 중심적 조직에 접목시키세요. 사랑, 인간애, 겸손을 성과 중심적 조직에 녹여낼 수만 있다면 누구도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얼핏 이익과 사랑은 양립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직원, 고객, 주주 모두 사람이기에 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줄 때 자연스럽게 이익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삶의 이유를 아는 사람은 삶의 방식은 어떻게든 견딜 수 있다. 니체의 가르침입니다. 뚜렷한 목적의식은 행복하고 건강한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삶의 이유를 찾는 것, 뚜렷한 목적의식을 갖는 것, 우리 모두에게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최우선 과제입니다. 이케아 효과 아이케아 이펙트 들어보셨나요? 이케아 효과란 다른 누군가가 만들어준 것보다 자신이 직접 만든 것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통제권의 가치가 자신이 만든 물건에 투영돼 그 물건을 더욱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선택하기를 좋아합니다. 선택을 보상 그 자체로 인식합니다. 통제권을 내어줄수록 나의 영향력은 더 커집니다. 마윈의 관련 어록 함께 보내드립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첫째, 나는 가진 돈이 없었다. 둘째, 나는 인터넷의 이응차도 몰랐다. 셋째, 나는 바보처럼 생각했다. 남들이 당신을 영웅이라고 말해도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스스로 내가 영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곧 망한다.
스트레스 반응은 정신적, 육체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결과적으로 자신감이 향상되고 집중력이 좋아지며 최고의 성과가 나오도록 돕습니다. 목표가 위태로워지면 스트레스를 느끼고 그에 맞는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스트레스는 더 이상 두려워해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